Z4 20i M 스포츠 모델이고요. 지금 20i 같은 경우에는 할인이 좀 별로 되진 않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 M40i 같은 경우는 가격이 뭐 9,500, 뭐 취도가 거의 1억이 넘는데, 네, 이 Z4 20i 같은 경우에는 뭐 7천만 원대라서 그래서 뭐 할인이 그렇게 크게 되지 않으니까 좀 기대는 안 하시는 게 나아요. 좀 컴팩트하게 이용하고 싶으시면은 요 20i 하시는 게 낫고, 아니면은 좀 출력이 여유로운 거 원하시면은 40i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뭐 컴팩트하게 이용하실 거면 20i 하시는 게 낫고, 가장 또 인기가 많은 흰색의 꼬냑 시트입니다. 지금 또 날씨가 따뜻하기 때문에 컨버터블 같은 경우 420이라든가 뭐 440i M4 컨버터블 있지만은 2인승 타시는 게 맞습니다. 2인승이 진짜 오픈카라고 보시면 돼요. 4인승에서 제공되는 open airing 느낌이랑 2인승에서 제공되는 이 open airing이랑 느낌 자체가 아예 다르거든요. 그래서 오픈카를 타시려면 무조건 2인승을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soft top인데도 굉장히 또 좀 방음도 잘 되고요. 터널에서 방음도 잘 되고 요즘 soft top이 굉장히 또 잘 나와 있거든요. 그리고 시트 포지션도 좀 낮아서 이렇게 탑승하기도 굉장히 또 편안하고 시인성도 굉장히 또 좋고요. Adaptive cruise는 안 들어가 있는 대신에 일반 크루즈는 들어가 있고요. 뭐 후방 안개등이라든가 안개등 이용하실 수가 있고, 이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도 이용하시면 되고요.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들어가 있고 휴대폰 무선 충전, 뭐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, top은 열고 닫고 이걸로 올렸다 내렸다 하시면 됩니다. 전방 주차 센서, idle stop and go, auto hold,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. 여기 누르면 이렇게 컵 홀더랑 이렇게 C타입 충전구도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뒤에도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또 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요거 열면은, 요걸 이제 열면은 이제 뭐 긴 짐 같은 것도 넣으실 수가 있죠. 골프채 같은 거라든가. 그리고 dual bag이라서 이렇게 스포티함도 돋보이고요. 트렁크 수납 공간도 이만하면 좀 넓은 편이고요. 네. 요거 저희 차 바로 출고되니까 연락 주시면 안내드릴게요. Z4 20i. 40i 같은 경우는 할인이 더 많이 됩니다. 차 가격이 뭐 9,500만 원, 9,700인가 아무튼간에 9천만 원대이기 때문에 Z4 M40i는 할인이 더 많이 됩니다.